소리지. 음흠. 연락을 어떻게 하냐? 편지 보내냐? 음흠. 아 기도하면 돼요? 음. 가져가는 거 가능? 안되 s 아 하말! o o 와봐. 하말! 하말! 이리로 와 봐. 아, 그거 먼저 해야 되는구나. 오케이. 나와. 나와. 어깨빵 당하기 싫으면 나가는 나오는 게 좋을 거야. 어, 까딱이라도 수안 맞으면은 그냥 다 죽는 거야어 알아? MBC든 모든 학살의 시작이야. 어, 다닐피시겠지만. 조건 학살의 시작이요. 해 봐요. 아, 잠깐만. 그렇지 어? 잠카스톱 TFC 1번 그렇지 썸네일이야 잘 왔다 썸네일이야 음 TM 응 썸네일이야 오오 오. 이거지. 음, 오늘의 물 맛은 뭘까? 어, 썸네일이야. 어, <laughs> 썸네일이죠? 오케이. 썸네일 하나 뽑았구요 오케이. 너네 왜 저기 앞에서 나오냐? 아니요. Speak. 으흠. You've come to the right place. 오케이. 하나, <웃음> 둘, <웃음> 셋, 넷, 다섯. 이렇치기 하면은 바로 빼다죠? <laughs> 그럼. 저장하고요. 올라와봐요. 은신상향 갖고 와봐. 저장하고. 와 소매치기. 야. 헤이. 어 있냐? 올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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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 쉽게 도망갈 생각하지 말어. 그럼. 아, 그럼. 근데 가져갈 건데? 와 가져가지 말라니까 바로 바로 안 되는 것 봐. 하지만 그말 지나갔죠? 그렇지. 게로 웨이퍼미라니요. 좋아. 같이 한 세월이 얼마신데. Hmm? Oh, 저 처음 보시지만 저는 님을 한3 회차 내내 보신 본것 같은데 4 회차 내내인가? 아무튼. 에이 좋은가? 음. <laughs> 오케이 저거 안 뜨던데. 믹스워터 목재소가 어디야? 아중에 가보지. 뭐. 안 깔려지는 거야? 안 깔려진 거 아니야? 설마? 일단은 오케이 얼추 다 됐거든요. 어우 살았어요. 더 떨어졌으면 뒤였는데 살았습니다. 뭐, 고 일단은 시간을 기다렸다가 사야지 지금 뱀파이어 디에시가 있기 때문에 늦게 있으면은 그거 되거든요? 1시간 지나가고 나님 Take, Take a look 일단 내가 지금 가지고 있는게 없네? 이러 봐봐. 네가 다 가지고 있구나. 이거 팔 거고 한양꽃의 활 됐고 이거 팔 거고. 유나. 잠깐만, 야. 이걸 남길까? 아니야 팔아. 왜 돈이 없냐? 아니, 문님. 왜 돈이 없으세요? 아다 필요 없는데? 나는 어? 돈 올크라고 해서 나는 그걸 가져왔는데 그게 없으면 어떡하자는 거야? 양손.. 양손 무기 말고 없냐? 축성 한손 데미지인가 없냐? 냉기장 필요 없고 전격정 오케이 요까지 네 인정 until next time. 저고나는 다시 스카이림 가겠습니다. 스카이림 갔다가 그 박물관 퀘스트 할 거예요. 자어 아, I'm right behind you. 음. 익스 still here 아 저쪽이야 i've got your back i'm right behind you 저쪽이구나 still here 그럼 저쪽 갈 만한 시간대가 있나? 저기서 한 10시간? 아니야. 한 9시간 정도 기다렸다가 1시간 기다리면 나옵니다. t v 에요 여러분들. 그러니까 8시에서 애들이 장사를 하잖아. 그래서 7시에 한번 예열을 한번 싹해 주고 여기서 1시간 기다리면은 짜잔 나옵니다. <놀람> 좋은 아, 더 아, best best one... 장사하세요, 누님. All I ask is a fair chance. Have you met my the finest weapons and armor? 얘도 하면은 저거 하나 줄 걸? 덕스야. 아, 아, 아. 블로우기지. 아... <laughs> 실수는 언제나 보다 블로우기다. 여기서 한 시간 기다리면은 짜잔 나옵니다. 1, 2분 정도 기다렸다가 다시 말 거면 돼요. 이거는. 음, 게임 시간으로. 그렇지. 아, 실제 시간이었나? 알았다. 팔고 팔고. 어 뭐야. 얘 원래 돈더 있지 않냐? 뭐야 왜 초기화됐어. 얘왜 그래. 어 강옥 판다. 아 강옥이 아, 아니라. 아왜안 팔아? 가져봐. 응? 진정한 숭배. 영혼 덫. 영혼 덫? 영혼 덫 좋지. 이거 가져가서 그거 할까? 세약. 특별 파괴 마법. 궁술. 해몽 마법. 강옥. 뭐우이필요하지가않 난다는데. 아, 강옥이 필요한 게 맞구나. 아이, 제가 제가 알잖아. 아, 강옥이 필요하다고 나는. 일단 줘봐. 강옥 일단 줘 봐. 강옥 줘 봐. 강옥 줘 봐. 뭐야? 아이. 어, 그 추가됐구나. 강호 음, 음, 일단 두 개, 두개줘 봐. 음, 아, 제 것도 강화할까? 일단 두개줘 봐. 음. 당버거 걸렸거든요. 버거 과 일단 걸렸는데. 그럴 땐 일단 저로 들어가 봐야지. 요. 안녕. 얘는 됐네 아 황동 나왔다 아 드디어 나왔네 일단은 일단 두개만 내놔봐 아더 내놔야지 일단 10개 다 내놓을래? 일단 10개 열, 열 내놔봐 어 팔다리 만들겠습니다 그거랑 이제 그것도 해야되니까 상급 소울트랩 900원 아 소울트랩이라서 비, 비싸네 Good doing business with you. 일단은 오크제 먼저 만들고, 나중에 에보니가 스탠비. 생기면 에보니 장비로 한번 싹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나와보세요, 나, 나와보세요, 나와보세요. 그렇지, 내거에요 yes, 칼이랑 입술랑 유치랑... 만들고, 일단 바로 장작 다 하겠습니다. 오케이, 풀세트! 다음에, 올라와봐요. 또 나와봐, 나와봐, 올라와봐요. 아 돌아왔네. 황동 돌아왔냐? 아니, 너, 너 돌아왔냐? 얘안 파네? 안에 있는 애가 파냐 어떻게? 글라즈, 아글 글래스 팔어. 아, 이것 <laughs> 팔고, 오케이. Alright then, I'll follow. 전설적 좋습니다. 전설적 좋아요. 전설적 좋좋 아, 더사자 라바. 도끼도도끼도하겠습니다 라바. 적좋아 Take a look. Take a look. h a s 다 n i a h a s a t a k e a l o o k 다 샀냐? 다 샀는데 하나가 없는 거야? looking to protect yourself or deal some damage. 이게 강하나 Check inside 극상품, 정작장 서사시 전설적. 서사시랑 전설적 차이? 어. 황동. 저 가볼까? 저 뭐야? 우리 EBS 할아버지 가자. 맞아 여기는 진짜 확실히 얘기하자면 세 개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EBS 할아버지까지 가보겠습니다. 할아버님 있으면 있는 거지, 없으면 없는 거고. 할아범! 할아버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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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아버지 좋았어요. 아, 안 팔아. 얘는 진짜 안 판다. 내가 어? 쓸만한 것들 하나도 안 파는 것 같아. 그대로 전설이랑 그냥 사서 하겠습니다. 이렇게 하면은 차이가 확실히 나죠. 아, 4차이 나네. 야, 4차이는 좀, 그냥, 그러긴 한데. 일단은 그러고, 다음 퀘스트 일단 여기에 효과를 받았을 텐데, 아마. 아, 디벨, 디발라 요, 디벨라 요원. 음. 이성에게 주는 피해 10% 증가랑 받는 피해 10% 감소. 그리고 이성과의 거래 효율10% 증가합니다. 그러니까 이성에 대해서는 이제 엄청나다는 거죠. 이거는 어차피... 이거는 그거고... 음... 좋습니다. 다음에... 그래서 네, 초대장 확인하러 가자. 이거! 던 스타까지 또 빠른 이동으로 마췄다고 합시다. 나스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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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스 모르지, 던 스타에서 갑자기 그 대장장이가 있나? 던 스타에 대장장이 있는지는 모르겠어. 있으면은 거기서 그거 하면 되니까. 그리고 아마 SE 버전에서는 그 우리 그 마법의 네, 거기 없습니다. SE 버전에서는 그걸 뺐나 봐. 있긴 할텐데, 아, 내가 가봤거든 위치를 정확히 근데 없어. do you get to the cloud district very often? 지 What a Of course. 아 나중에 그 불똥꼬 찾을 때 가는구나. S S S 번그 찾을 때 가는구나. 불똥꼬 할아버지 찾을 때 가네. 그때 거기 가서 해야겠다. 지금 은 딱히 거기 갈 그게 없거든. 아시. 네. 어 어디지? 아턴스터까지요 Okay, 가겠습니다. Let's go. 음. 아 우리 그 좋은 카시스는 죽은 카시스 그거요? 갓분들 자제 좀 해주면 안되냐? 너무 하잖아 갓분들은

t h 언젠간쟤개때린나 진짜로. 됐어. 기다렸다가 어스파 오. u 까잘 되나 보자 이삼생기야 어, 솔직히. 주의자야? 드래곤 뭔가 지나가지 않았냐, 근데 그냥 지나간 드래곤이야 저게 굼력한 새끼였으면 이제 개 때렸다. 나와봐요. 나오세요. 나오시란 말입니다. 제 어이없게 보죠? 드래곤 그냥 가라 곱게 가라 진짜. 아, 네, 방금 전 상황 여러분들 아마 못 봤을 거기 때문에 괜찮아요. 어, 깊은 깊은 빡침이 지금 있었는데. 로타코까지 배워야 되나 진짜? 드래곤 잡아서 소울 먹는 건 좋은데 그 먹는 부분 자체가 먹기가 힘들어서 그래요. Okay, okay. And here you are. Good. Come in. Browse the display and let's talk. I have a job you look perfect job. for. 어, oh, 오케이. Okay. Let's talk inside. Mm -hmm. Let's talk inside. 일단 400원 내 놓으시고요. 금 내놔. 이것도 내 놓을래? 같이. 저장하고 들어가자. Get in side. 오케이. Okay, come on. c o m i n g up next. Feel free to look around. Come talk to me when you're ready to discuss. 오케이. Okay. 오케이. Okay. What? is you're 이스터에스킹 for me. A little history for uh -huh. one of these. Uh -huh. That was almost a hundred and fifty years ago. a okay. t least two of. Here are my notes about them. I'll gladly pay you for getting the. m h i s is any way you can. 하나는 두개 정도는 그냥 얻을 수 있는데 하나는 잠깐만 물이 엄청 맑은 거지 물이 엄청 맑은 거지. 리얼. 리얼 무리라서 겁나 막네. 맵을 보시면은. 하나는. 모로타리 하나 있고요 하나는. 여기. 여기는 또 이제. 사냥해야 되고. 여기도 사냥해야 되는데. 가보죠. 음, 그 전에 일단. 아. 소스폰 검사 좀 할까? 어디? 넌왜가 쿠키 가 알링 아, 많은데 버릴까 킹만 한데 r 링 버리고 어차피 나중에 만들겠습 l 아, e o 즈 t 많기 때문에 아 레프트 아 이거 반지 왼쪽, 오른쪽 있습니다, 여러분들. 응, 레프트, 라이트 있어요. 그래서 반지 두 개씩 끼려고. 그래서 레프트, 라이트가 있습니다. 모두 나왔어요. 맨 처음에 이제 쉬운 거, 모르탈 먼저 갈까? 여기 근처에 그, 이동이 없나? 아, 때걸룩 새끼들. 모르탈로 갈 건데, 어... 여기서 가겠습니다. 음, 데이드리까지는 이제 순조롭게 만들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하면은 이거 퀘스트 깨면은 데이드리까지 만들 쉽거든요. 왜냐면 데이드리 개들이 네 마리가 나와요. 그래서 풀세트 맞추고 도끼 하나 하고 음. 그렇게 하나 해 가지고 오르타리 오탈. 클라 Nice weather for a ride. 그러게, 벌써 시간이 근데 그렇게 그렇게 됐네. 용 때문에 시간 좀 빨렸나? 뭐 때문에 빨렸지? 아무튼 일단 최대한 할수 있는 데까진 해보겠습니다. 오늘의 가장 큰 거는 이거지. 음, 이거 풀 세트. 전설 라니 전설로 풀 세트. 이것도풀 세트. 이게 지금 그거지. 이거3 번. 어. 나도. u n t s t h e m a l I d o i m e to t o o much to do. 아, 오케이. 뭔가 다항수로 본일 있는데. 어. 찾고 있어. Oh, what you talking about, stranger? 어, 정말이요? 전혀 다른 말 했는데. Mhm. My father had suspicion. s I don't need this. m y family wasted eight generations keeping that razor safe from a dead colt. 금방 아시게. 그땐 금방 아셔야 될 거예요. I don't care but my ancestors do. 찾기 싶지 않으면 Since we are a little delusional. you want to fight? How are we supposed to safe in our own homes? Come on. Tempusiro! Bati! You don't know. Damn it. Why'd you have to walk into Morris Hall? Nena! Fine. Come on. The hilt is in the chest inside my house. Here are the keys. Mm -hmm. Take that damn thing and go. 그 어. 니가, 니가 날 이길 수 있을 거라 생각하는 건가? 뭐야 아 응? 오케이 어 아, 역시 격투 어? 피지컬로격투를 이겨버렸죠 이 정도면은 그 동료도 싹 가능인데. 들어가고, 들어가고, 열고, 돈 가져가고, 가져가고. 뭐야? 감자. 최대한 이것까지는 해볼 수 있으면 해보겠습니다. 장하고, 너뭐 있냐? 일단 가. 감... 가져오시고요 레벨업? 아 레벨업 b 비 얘들아, 이게 all the wood y 여 u can c h <laughs> 다행 이야, <laughs> 의 미가 없 다니까 자 뒤져 있 냐. 어유 수준 뭐하 냐? 안 일어 나고 모르 게뭐하 음? 냐? 어, 왕 업장 좋아. 네가 이걸 가지고 있었구나? 개쓰기 넌또 뭐야 Stand? 곱게 빼겨 g e 왜뻔미라니 이미 다 빨렸는데 수준 e l 뭐야 어 뭐야 어 뭐야 No time for chatting Important deliveries to make No time for chatting 저장하고 안녕하세요 오 이거 한 100레벨 찍어놓으면 좀 좋을 것 같긴 한데 한번 도전을 해보고 싶은데 애들이 없네요 다음 거하겠습니다